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가수 생활을 쉬지 않고 해왔는데 여러분들과 떨어져 있는 그 시간 동안 제가 얼만큼 행복에 묻혀 살았는지 진짜 깨달았던 것 같아요. 그만큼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시간들 그리고 여러분들을 얼만큼 제가 보고 싶어 하는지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뜻깊습니다. 아. 약속드릴게요, 여러분. 진짜 행복하게만 해드릴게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와 함께
어떻게 안 좋아해?
쭉 행복합시다. 아셨죠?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진짜.
네.